이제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자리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머물러 봅니다. 누워도 좋고 앉아도 좋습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최대한 몸을 늘어뜨리는 느낌으로 손과 발이 축 처지게 이완합니다. 그리고 내가 충분히 이완되었음을 느껴봅니다. 불편하거나 힘이 들어간 곳이 있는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스캔해 봅니다. 긴장이나 무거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냥 알아차립니다. 긍정확언을 3번 반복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온몸 또는 배로 듣는다고 연상을 해보시고 가능하다면 같이 공명하는 파동을 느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과정만이 있고 우리가 겪은 경험만이 우리의 것입니다. 최종 결과로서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고 운과 인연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을 해나가는 과정에서의 경험과 느낌은 알지 못하고 타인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이럴 때 모든 중심은 타인에게 향하고 있고 나는 비어 있습니다.
과정에서 오는 경험과 순간들이 현존이고 중심이 나에게 온전하게 향하고 있을 때 우리는 결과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바라고 집착할 때는 오히려 더욱 멀어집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과정만이 있고 우리가 겪은 경험만이 우리의 것입니다. 최종 결과로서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고 운과 인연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을 해나가는 과정에서의 경험과 느낌은 알지 못하고 타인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이럴 때 모든 중심은 타인에게 향하고 있고 나는 비어 있습니다. 과정에서 오는 경험과 순간들이 현존이고 중심이 나에게 온전하게 향하고 있을 때 우리는 결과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바라고 집착할 때는 오히려 더욱 멀어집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과정만이 있고 우리가 겪은 경험만이 우리의 것입니다. 최종 결과로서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고 운과 인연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것을 해나가는 과정에서의 경험과 느낌은 알지 못하고 타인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결과에만 집중합니다. 이럴 때 모든 중심은 타인에게 향하고 있고 나는 비어 있습니다.
과정에서 오는 경험과 순간들이 현존이고 중심이 나에게 온전하게 향하고 있을 때 우리는 결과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바라고 집착할 때는 오히려 더욱 멀어집니다. 오늘도 긍정확언으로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내 안의 중심을 잡아보았습니다. 자존감을 찾아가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저절로 삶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꾸준하게 이어나가며 나를 바꾸는 행복한 습관 매일 계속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